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준싱 M109K를 가지고 40m에서 6발 발사해서 집탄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제원은 60파운드, draw length는 27인치입니다. 그리고 scope는 30mm, left 400입니다. 참고로 제가 별도로 개량한 손잡이를 달았습니다. 이 부분을 제가 다시 만들어서 좌우 회전을 자동으로 수평을 잡게끔 만드는 겁니다. 파지점에 관계없이 헌팅줄을 당기면은 그대로 좌우가 나오게끔 만들었습니다. 위쪽에도 손 그립 부분이 안 되게끔 활에 이걸로 가지고 사격을 해 보겠습니다. 팁을 드리자면은 화살 lock를 아무 방향이나 관계없이, 이 방향 관계없이 꽂으면 됩니다. 화살이 발사해서 나갈 때 rest가 다운되는 그 순간이 화살 길이의 약 5cm입니다. 5cm 때문에 길하고는 아무 관계없이 rest가 다운되기 때문에 길과 관계없이 꽂으면 되겠습니다.
아, 이번엔 모기가 잘 들어서 한 발 따로 나갔습니다. 오, 모기 코를 무네. 일단 핍 사이트를 한 1cm만 위로 올리면은 50m까지는 뭐 헌팅용으로 경주용으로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자기 능력이 달리겠지만도.
한 6개월 만에 제가 사격을 해봅니다. 이 한 발은 모기가 코에 달들어서 날아갔고, 이 한 발은 그립 밑에 부분을 받침지네 위로 튕겨서 올라간 것 같습니다. 이 세 발은 실질적으로 정상적인 그립 위치에서 쏘은 것 같고, 이건 좌측으로 약간 움직이고, 이것도 계속 연습을 하면은 뭐 잘 될 것 같네요. 지금 세 발이 10점 만에 들어간 거는 그립 위치가 정확하기 때문에 들어간 겁니다. 다음에는 50m에서 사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